함민복 시인의 오래된 잠버릇이라는 시입니다. 상당히 독특한 시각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시입니다. 낯설게 하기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그 독특한 발상을 살펴봅시다. 파리는 내가 덮고 자는 공간을 깔고 잔다. 날개 휘젓던 공간밖에 믿을 게 없어. 날개 길밖에 믿을 게 없어. 천장에 매달려 잠자는 파리는 슬프다. 파리는 천장에 붙어서 자잖아요. 그거를 독특하게도 내가 덮고 자는 공간을 깔고 잔다 라고 표현한 겁니다. 왜 그런가? 이런 공중밖에 믿을 게 없다는 거예요. 땅은 믿을 수 없나 보죠? 아마도 화자는 누워서 자면서 천장에 파리를 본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한 거죠. 더 읽어봅시다. 추락하다 잠이 깨면 곧 비행할 포즈. 헬리콥터처럼 활주로 없이 이착륙하는 파리. 날개의 공간밖에 믿을 게 없기 때문에 활주로가 없이 디딜 땅이 없이 라는 생각도 가능하겠죠. 구더기를 본 사람은 알리라. 파리가 왜 높은 곳에서 잠드는가를. 파리가 높은 곳에서 잠드는 이유는 구더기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구더기는 굉장히 지저분한 환경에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더 높은 곳을 지향을 하겠죠. 그 높은 곳은 파리가 지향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날개 휘젓던 공간, 날개의 길, 이것밖에 믿을 게 없다는 거죠. 화자가 파리에 대해서 높은 곳밖에 믿을 수 없는 그 처지를 불쌍하다고 하는 거죠. 굉장히 독특한 시각이죠. 그런데 이연에 가면 더 독특한 시각이 있어요. 읽어봅시다. 저 산에는 내가 덮고 자는 공간을 깔고 잔다. 지구의 밑부분에 집이 매달리는 시간, 나는 바닥에 엎드려 자는데 저 사내는 천장에 등을 붙이고 잔다. 아, 이건 파리의 시각이죠. 이제는 상황이 뒤집어진 겁니다. 파리가 봤을 때 저 사내는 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에 집이 지어진 게 아니고 집이 매달려 있는 겁니다. 뭔가 위태하죠. 그래서 자기는 바닥에 엎드려 자는데 오히려 사내가 천장에 등을 붙이고 잔다는 거예요. 파리 입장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발 붙이고 사는 땅밖에 믿을 게 없다는 듯, 중력밖에 믿을 게 없다는 듯 천장에 등을 붙이고 자는 저 사내는 슬프다. 파리가 볼 때에는 저 사람은 땅밖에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중력밖에 의지할 데가 없는 겁니다. 믿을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볼 때에는 천장에 등을 붙이고 잠드는 것 같다는 거죠. 그게 또 슬프다는 겁니다. 오히려 파리가 화자를 연민하고 있어요. 파리 입장에서는요, 땅이라는 공간은 구더기 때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지내는 인간이 슬프다는 거예요. 인간이 볼 때 파리는 천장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잖아요. 그런데 파리가 볼 때에도 인간은 자기가 구더기 시절에 살던 땅밖에 못 믿는 존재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불안정하다고 보는 거죠. 마저 읽어볼까요? 어떤 날은 저 사내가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늦게 거꾸로 쭈그려 앉아 전화를 걸기도 한다. 저 사내처럼 외로운 사람이 어디 또 있나 보다. 아, 파리가 볼 때 인간이란 존재는 고독하다 라고 보는 모양입니다. 개념어 정리 들어갑시다.
전체적으로 낯설게 하기의 기법입니다. 이 낯설게 하기는 대칭에서 나오는데요. 일연의 화자는 사람이지만 이연의 화자는 파리가 되죠. 시선의 대칭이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공간이 대칭이 되죠. 서로가 의미하는 천장의 의미가 다릅니다. 이 방이라는 공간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땅 위에 지어진 거고 파리의 입장에서는 땅에 매달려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공간의 대칭이 시선의 대칭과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유사한 통사 구조가 반복이 돼요. 뭐뭇은 내가 덮고 자는 공간을 깔고 잔다. 뭐뭇으로 잠자는, 뭐뭇으로 잠드는, 뭐뭇은 슬프다. 부분적으로 일 연에서는 믿을 게 없어, 믿을 게 없어 여기서 반복이 있고요. 이 연에서는 믿을 게 없다는 듯, 믿을 게 없다는 듯 또 반복이 보입니다. 일 연의 마지막 부분은요, 알리라 뭐뭐를 도치라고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심화해서 들어가면 일 연에 슬프다, 이 연에 슬프다, 일종의 감정이입이겠죠. 일 연에서 파리를 보면서 슬프다는 거는 불안정한 상황이 있다는 게 불쌍하다는 거잖아요. 사람도 그리 안정적이진 않죠. 그런 감정이 이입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연에서도 파리가 어떤 고독을 보면서 슬프다라는 감정을 느낀다기보다는 시적 화자의 감정이 투영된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현재형 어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발한 구성을 통해 독특한 시각을 경험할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문학의 매력이겠죠. 필기본 다운로드 받아서 다시 한번 경험해 봅시다. 여기까지.